내가 아는 오빠가 얘기하는데 자기 호스트 바에서 내가 일했었대. 아, 강학두 그 새끼 내 밑에서 일했었어. 본인들이 뭔가 캥기는 거 많은 사람들이 싫어하는 듯. 저 전남친도 선수였는데 극혐하더라고요. 근데 전 학두님 팬 됐어요. 아니야, 선수들 중에서 날 좋아하는 사람들 많은데, 그러니까 선수들이 나를 왜 싫어하냐면 일단 나를 선수로 알고 있잖아. 제대로 보지도 않아놓고. 근데 이제 배알 꼴리는 거야. 자기는 이제 지하방에서 이제 몸 팔면서 이제 여자들 따까리 하면서 이제 돈 그 5만원 7만원씩 버는데 나는 앉아서 이렇게 가만히 있는데 이렇게 돈 보내주니까 이제 배알 꼴리는 거야. 어, 씨발 이 새끼 나보다 족같이 생긴 것 같은데 나도 한번 방송해봐? 아유 난 됐다. 약간 난 너처럼 돈 안 벌랜다 이러면서 그냥 지하방에서 이제 곰팡이 같은 지폐 쥐어받고 이제 행복해하는데 이제 나랑 삶이 다르니까 이제 배알 꼴리지. 어, 나보다 족같이 생긴 것 같은데 씨발 얘가 나보다 돈을 많이 번다고? 이러면서 이제 용심이지, 용심. 남창 용심이라고 그런 게 있어요. 야, 난 너무 웃긴 게 뭐냐면 나는 선수를 해본 적이 없잖아요. 근데 어느 날 내가 아는 누나가 나한테 전화가 온 거야. 학두야 얘기 좀 하자 이러는 거야. 그래갖고 왜? 이랬더니 너 선수한 적 없다며 이러는 거야. 어, 선수한 적 없는데? 그랬더니 진짜 없어? 이러는 거야. 그래갖고 진짜 없는데? 그랬더니 누나 걸고 없어? 이러는 거야. 그래갖고 누나 걸고 한 적 없는데? 내가 그랬어. 이상하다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왜? 그랬더니 내가 아는 오빠가 얘기하는데 자기 호스트 바에서 내가 일했었대. 아, 강학두 그 새끼 내 밑에서 일했었어 이랬대. 그래갖고 이제 너무 웃기잖아. 그래갖고 그 사람 어디서 호빠하는데? 그랬더니 강남에서 한대. 마담이래. 근데 이제 웃긴 게 뭔지 알아? 그럼 거기 게이 호빠야? 내가 이렇게 물어봤어. 그랬더니 게이 호빠 아닌 것 같던데? 이러는 거야 누나가. 그랬더니 내가 누나한테 그랬어. 누나 난 게이인데 어떻게 일반 호빠에서 내가 일을 해? 내가 그랬어. 그랬더니 그 누나도 아 맞네 이러는 거야. 그래갖고 아 뭔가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넘어가려다가 짜증이 나는 거야. 그래갖고 이제 누나 그 사람 번호 좀 줘봐 이래갖고 아니야 내가 지금 걸어줄게 이래갖고 그 누나가 전화를 걸었어 카페에서. 그래갖고 어 오빠 어 학두랑 오랜만에 전화해봐 이러고 나한테 이렇게 전화기를 내밀더라고. 그리고 내가 스피커통으로 얘기했어. 아니 제가 언제 형님 가게에서 일했어요? 그랬더니 어 너 우리 가게에서 뭐 일했었잖아 뭐 이러는 거야 갑자기. 그래갖고 저 이름 뭐게요 본명? 그랬더니 어 너 강학두잖아 막 이래. 그래서 저 강학두 아닌데요? 그랬더니 뭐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야. 그래갖고 제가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. 저 맞아요? 이랬던 형님 밑에서 일했던 사람이 저 맞나요? 네 그랬어. 그랬더니 아 비슷하게 생겨서 헷갈렸나 보다. 미안 미안 이러는 거야. 그래갖고 내가 웃기잖아. 그거 내가 그 사람한테 그랬어. 내가 호빠 얘기하는데 나 게이야 이 병신 새끼야. 내가 게이니까 게이 호빠에서 이래야지. 니 밑에서 일을 왜 이 병신 새끼야. 그래서 그랬더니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야. 그래서 뭐 강남에서 일하면 그렇게 얘기하고 다녀도 괜찮아? 뭐 강남이어봤자 뭐 지하 단칸방 같은 데서 쳐 일하겠지 병신 새끼야. 그래서 그랬더니 뭐 씨발 새끼야 너 어디야 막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어디게 어디야 신사 씨발 커피스미스다.
놈아 내가 그랬어. 그랬더니 막 욕만 해 혼자서. 아 씨발 씨발 뭐 이래. 이래갖고 제가 누나한테 누나가 그냥 얘기해라 이래갖고 전화를 바꿨어. 아니 오빠 학두 게인데 일반 오빠에서 어떻게 이래 막 이러더라고. 둘이서 막 얘기를 하더라고. 그랬더니 알았어 이러고 전화를 끊었어. 알고 보니까 그냥 그 사람이 막 자기의 멋에 취하려고 나보고 이제 그 새끼 내 밑에서 일했었는데 옛날에 뭐 안 그랬는데 뭐 내가 키웠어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다녔나 봐. 근데 그 사람은 정작 내 방송을 안 보니까 내가 게인지도 몰랐던 거야. 그냥 페이스북에 돌아다니는 영상 보고 아 이 새끼는 그냥 호빠 선수였었던 새끼다 이렇게만 알고 그냥 강학두 뭐 내 밑에서 일했었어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다닌 거야. 그리고 허언증이라니까 막 미친 사람들 너무 많아요. 뭐 나랑 잤다고 뭐 뺑기 까고 다니는 호모 새끼나 무슨 내가 지 밑에서 일했다고 얘기하고 다니는 뭐 호빠 남창 마담 새끼나 또 병신 새끼인 거 똑같지 뭐. 응?